Admire이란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우리 admire이라고 이걸 사전에서 찾아보게 되면은 뭐 존경하다, 존중하다 뭐 이런 단어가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admire이랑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존경하다 respect. Respect 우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한국말 같죠, 그렇죠? 이 두 단어의 차이가 엄연히 있는데 admire이라고 하는 거는 감탄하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어떠한 걸 이렇게 노래를 듣거나 어떤 춤을 보거나 어떠한 사람이 너무나 성실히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거나 할 때 와, 존경스럽다라는 그런 표현이 들 수도 있겠는데 그걸 저희가 이제 감탄하면서 보는 거죠. 그거를 되게 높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Respect는 말 그대로 우리가 어른을 존경하거나 또는 우리가 교수님을 이제 학생이 교수님을 존중하거나 이제 이런 걸 할 때 우리가 respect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I really admire your enthusiasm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네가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 거를 내가 존경스럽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네가 정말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대단하다고 생각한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I respect him as a teacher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나는 그를 선생님으로서 존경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분명히 엄연한 차이가 있죠. 그래서 다시 admire이라고 하는 거는요, 감탄하면서 보다라는 이제 그런 뜻에 가깝고요. Admirer이라고 하게 되면은 팬이라는 뜻도 되고 또는 뭐 추종자 이제 이런 뜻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굉장히 이렇게 감탄하면서 보는 거니까 그 사람을 이렇게 막 우러러 보는 이제 그런 사람이라서 admirer이라고 하게 되면 팬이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Admiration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감탄이라는 뜻입니다. 감탄. 그 다음에 admiral이라고 표현하게 되면 이거 갑자기 생뚱맞은 단어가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장군 또는 뭐 해군 대장 이제 이런 사람을 저희가 admiral이라고 부릅니다. Admire 가지고 이제 어떤 단어, 그러니까 어떠한 이제 예문 만들 수 있는지 하나 볼게요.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차분한 그녀가 감탄스럽다. 이렇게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는 거. 이제 요거를 admire 사용해서 I admire her coolness under pressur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I admire her coolness under pressure. 자, 그녀는 그의 보컬 스타일에 감탄했습니다. 하게 되면 she admire 사용하면 되겠죠. She admired his vocal style. She admired his vocal style. 우리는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 잠시 멈추었다. 감탄하며 보다인데 요거를 다른 표현으로 또 감상하다라는 그런 뜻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풍경을 보기 위해서 잠깐 멈췄으니까 we stopped to admire the scenery. 자, stopped to do something과 stopped doing something의 차이가 엄연히 있죠. Stopped to admire 이라고 하게 되면은 감탄하면서 보기 위해, 그러니까 to 뭐뭐를 하기 위해 멈추는 걸 stopped to do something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Stopped doing something이라고 하게 되면 무언가를 하고 있었는데 그 하고 있던 행위를 멈출 때는 stopped doing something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We stopped to admire the scenery라고 하게 되면 풍경을 보기 위해서, 감상하기 위해서 멈춘 게 되는 거예요. We stopped in order to admire the scenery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이 stopped to의 이 to가 어떤 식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아실 수 있겠죠.